각 가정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 되는 백동교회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함께 나누실 말씀은 시 27편입니다. 여호와는 나의 빛이요 나의 구원이시니 내가 누구를 두려워하리요. 여호와는 내 생명의 능력이시니 내가 누구를 무서워하리요. 악인들이 내 살을 먹으려고 내게로 왔으나 나의 대적들, 나의 원수들인 그들은 실족하여 넘어졌도다. 군대가 나를 대적하여 진칠지라도 내 마음이 두렵지 아니하며 전쟁이 일어나 나를 치려 할지라도 나는 여전히 태연하리로다. 내가 여호와께 바라는 한 가지 일, 그것을 구하리니 곧 내가 내 평생에 여호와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그것이라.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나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나를 숨기시며 높은 바위 위에 두시리로다. 이제 내 머리가 나를 둘러싼 내 원수 위에 들리리니 내가 그의 장막에서 즐거운 제사를 드리겠고 노래하며 여호와를 찬송하리로다. 여호와여, 내가 소리내어 부르짖을 때에 들으시고 또한 나를 긍휼히 여기사 응답하소서. 너희는 내 얼굴을 찾으라 하실 때에 내가 마음으로 주께 말하되 여호와여, 내가 주의 얼굴을 찾으리이다 하였나이다. 주의 얼굴을 내게서 숨기지 마시고 주의 종을 노하여 버리지 마소서. 주는 나의 도움이 되셨나이다. 나의 구원의 하나님이시여, 나를 버리지 마시고 떠나지 마소서. 내 부모는 나를 버렸으나 여호와는 나를 영접하시리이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시고 내 원수를 생각하셔서 평탄한 길로 나를 인도하소서. 내 생명을 내 대적에게 맡기지 마소서. 위증자와 악을 토하는 자가 일어나 나를 치려 함이니이다. 내가 산 자들의 땅에서 여호와의 선하심을 보게 될 줄 확실히 믿었도다. 너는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아멘. 오늘 시 27편은 다윗이 전쟁터에서 적들에게 추격과 포위를 당한 상태에서 불리어진 노래라고 알려진 시편입니다.
이 시는 크게 두 부분으로 나눌 수 있겠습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이 시의 전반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서 다윗은 자기가 처한 상황을 이야기하며 그 상황 속에서도 자기는 하나님을 의지하며 결국 승리할 것을 확신합니다. 두 번째 부분은 7절부터 14절까지입니다. 다윗은 이 두 번째 부분에서 하나님을 찾으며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의 요약은 간단합니다. 먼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는다는 고백이며 그 다음에는 하나님을 찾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다윗은 먼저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을 믿었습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믿되 특별히 하나님의 구원하심과 보호하심을 먼저 믿음으로 선포합니다. 그는 자기를 치러 오는 적들은 이미 넘어졌고 또한 하나님께서는 자기를 둘러싼 그들 위에 다윗의 머리가 들려 높임을 받을 것을 미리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한 5절을 보면 여호와께서 환난 날에 자기를 그의 초막 속에 비밀히 지키시고 그의 장막 은밀한 곳에 숨기시고 높은 바위 위에 두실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모든 표현들은 다 시적인 표현들입니다만 우리는 그것을 상상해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은 환난 가운데에서도 존귀하디 존귀하신 하나님께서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하나님의 지성소에, 그것도 잘못하면 죽어서 나와야 하는 그 지성소에서 다윗을 감싸 안고 비밀스럽게 지켜주신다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다윗은 하나님께서 아무도 손이 닿을 수 없는 바위 위 높은 곳에 자기를 두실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바위 위 높은 곳은 정말 군사적으로 말한다면 요충지인 것입니다. 낮은 곳의 사람들은 높은 곳을 공격하기 어렵습니다. 그러나 높은 곳의 사람들은 낮은 곳을 쉽사리 공격할 수 있는 것입니다. 다윗은 그렇게 하나님께서 자기를 지켜주셔서 결국 대적들을 이기게 하실 것이라고 먼저 믿으며 자기는 그저 평생 하나님의 집에 살면서 여호와의 아름다움을 바라보며 그의 성전에서 사모하는 것이 소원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다윗의 이런 태도는 오늘 우리도 본받아야 합니다. 우리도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먼저 믿음을 가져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반드시 믿어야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시편의 말씀을 생각하면서 우리는 하나님께 어떤 믿음을 고백해야 합니까? 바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고 고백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고 보호하십니다. 하나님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으로 인해 지성소의 장막을 찢어내셔서 우리가 담대히 하나님의 지성소로 들어갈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무나 들어갈 수 없는 그 지성소에서 우리를 안아주시고 우리를 잡으러 쳐들어오는 대적들을 물리치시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우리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의 반석 위에 서게 하셔서 우리의 대적들, 원수 마귀들의 공격을 능히 피할 수 있도록 하신 것입니다. 로마서 8장 31절과 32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즉 이 일에 대하여 우리가 무슨 말하리요? 만일 하나님이 우리를 위하시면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자기 아들을 아끼지 아니하시고 우리 모든 사람을 위하여 내주신 이가 어찌 그 아들과 함께 모든 것을 우리에게 주시지 아니하겠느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그의 아들까지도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이끄시기 위해서 아들과 함께 그 모든 것을 우리에게 아끼지 않으시는 분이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께 나아가시는 성도 여러분, 이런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세상 속에서 낙심하셨습니까? 세상의 세력들에게 둘러싸여 포위된 것 같습니까? 오늘 육체 안에서 살아가는 삶에서 빛이 전혀 보이지 않습니까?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가게 될 때에는 하나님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빛과 구원이 되십니다. 우리를 억만죄악에서 건져주신 하나님은 오늘도 여전히 우리를 그의 성소에서 안아주시고 우리를 믿음의 반석 위에 든든히 세우십니다. 또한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인도하셔서 우리를 대적하는 원수들 앞에서 마침내 우리의 머리를 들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의 빛과 구원이 되시는 하나님, 우리를 안아주시고 보호하시는 하나님을 믿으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자, 이제 이 시의 두 번째 부분입니다. 이 시의 두 번째 부분은 다윗의 호소와 기다림의 부분입니다. 지금 다윗의 현실의 상태를 보면 아직 다윗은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받지 못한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다윗은 7절에서는 하나님을 향해 자기가 부르짖을 때에 응답해달라라고 호소하며 14절에서 자기를 향하여서는 강하고 담대하며 여호와를 기다릴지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하나의 영적인 원리를 발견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께서는 분명히 살아계시고 역사하시며 그의 백성들을 구원하시지만 또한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을 기다리게 하시는 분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기다리게 하십니다. 우리는 우리가 기도할 때에 당장에 하나님께서 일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당장에 내 눈 앞에서 불이라도 떨어져서 원수들이 심판을 받고 당장에 하나님의 구원하심이 드러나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하나님의 시간표대로 일하시며 그의 백성들을 기다리게 하십니다. 하나님은 아담과 하와의 범죄 직후에 곧바로 예수님을 보내시지 않으셨습니다. 아주 오랜 세월 동안 많은 세대가 지나가게 하시고 백성들이 죄의 비참함을 깨닫고 하나님께 부르짖고 부르짖다가 이제 부르짖을 힘조차 다 빠져버렸을 그때에, 하나님의 때가 정확하게 찼을 그때에 예수님을 보내주신 것입니다. 우리는 기다리는 것을 정말 싫어합니다. 기다린 만큼 사람을 피마르게 하는 것도 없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그래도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의 때를 기다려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애태우고 원하는 우리의 시간표는 정확한 하나님의 때가 아닌 경우들이 대부분이고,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여전히 기다리게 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이런 기다림이 무엇과 비슷할까 비유를 하라고 한다면 저는 기차를 예로 들고 싶습니다. 기차는 정말 시간을 잘 지킵니다. 개가 짖어도 기차는 간다는 말이 있지요. 그리고 한번 출발해서 역을 떠난 기차는 다시 되돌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기차는 약속된 시간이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응답하심이 그렇습니다. 우리가 아무리 조급해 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응답의 기차는 약속된 시간에 오는 것입니다. 그 약속된 시간은 바로 늦지도 빠르지도 않은 아주 정확한 시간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9절에 다음과 같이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정확한 시간에 응답하시며 거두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하지만 하나님은 오늘도 일하고 계시며 하나님의 응답의 기차는 오늘도 우리에게 달려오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에 대해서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애써봐야 나만 속상한 것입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하심을 포기하고 또 낙심할 필요도 없습니다. 때가 되면 하나님은 응답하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 다윗처럼 하나님께 부르짖되 기다릴 줄 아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다윗은 그 시를 통해서 하나님은 어려움과 곤경 속에서 우리를 구원하시는 분이심을 고백하며 또한 그 응답을 기다리게 하시는 하나님 앞에 담대한 마음으로 기다리기를 시작했습니다. 이런 다윗의 고백과 믿음의 행동은 오늘날 우리들도 본받아야 하는 모습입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이러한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믿으며 나아가야 합니다. 또한 우리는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려야 합니다. 비록 우리의 시간표와 하나님의 시간표는 같지 않지만 우리가 포기하지 않고 기다릴 때에 하나님은 정하신 시간에 정확하게 응답하시는 것입니다. 이러한 믿음과 기다림의 자세를 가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진정한 승리자로 세워주실 것입니다. 마치 다윗을 그 험한 세상을 끝까지 다 이겨낸 승리자가 되게 하셨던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므로 이러한 믿음과 기다림을 통하여 이 험한 세상을 넉넉히 다 이겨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